네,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인준을 둘러싸고 여야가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의 오늘 국회 시정연설과 높은 국정 지지를 바탕으로 강경화 구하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야당은 강 후보자 임명 강행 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의 국회 인준 투표는 물론이고 추가 경정 예산안과 정부조직법 개정안 처리에도 협조하지 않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일주일 정도 다녀오면 이 문제는 일단락됐을 줄 알았더니 아직도 그 자리에 있네요. 예. 근데 이제 강경화 후보는 언론이 지금까지 전달했던 내용, 후보에 대한 그 이상으로 이 전문가 영역에서는 높이 평가받고 있는 인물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전 처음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여당이 장관 후보를 지명했는데 시민단체가 반대하는 건 제가 수없이 봤습니다. 그런데 야당이 반대하는데 시민단체가 지지하는 후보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거의. 기억이 안 나는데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위안부 관련 단체나 여성단체, 뭐 국제구호단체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국제구호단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엔하고의 관련도 있고 위안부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찾아가기도 했고. 그런데 이제 외교부 노조가 정부 부처의 공무원 노조가 특정 후보를 저 사람이 우리 수장으로 적임자다. 혹시 낙마하면 안 되겠다. 걱정돼서 나서는 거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예, 정말 이례적입니다.
네. 이례적인 라는 단어를 넘어서서 처음 있는 일이에요.
예, 그렇죠. 처음 봅니다.
네.
외교부 조직에 활력 넣어줄 순혈주의 타파해야 한다면서 지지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부처의 내부 구성원들이 장관 후보자를 저 사람이 우리 장관이었으면 좋겠다고 지지선언을 하는 경우는 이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김영삼 정부부터 박근혜 정부까지, 그러니까 93년인가요? 김영삼 정부가?
예, 이명박 정부까지입니다. 이번에 지지 선언한 장관들입니다.
아, 그렇죠. 지금은 장관이 현직이니까.
예, 윤병세 장관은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유엔에서 강경화 후보 상관이었던 반기문 전 사무총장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현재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전직 외교부 장관 전원이에요. 전원.
그렇죠.
예.
10명이요. 진보 보수 상관없이 모두가 지지 성명 냈습니다.
김영삼 정부 시절부터 외교부 장관을 했던 사람 전원이 강경화 후보가 차기 외교부 장관, 뭐 예를 들어서 송민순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에 문재인 후보 시절에 각을 아주 제대로 세웠잖아요.
예, 대선 굉장히 크게 각을 세워서 심지어 고발도 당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직 장관 전원이 특정 후보의 지지 성명을 냈단 말이죠.
캠프로부터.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엔 헌정사에서 전무했고 앞으로도 후무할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자질이 부족하다, 외교부 장관으로서. 그랬더니 해당 분야 전문가 집단에서 최고 자리에 올랐던 외교부 장관 10명이 직접 나서서 아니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되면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 언론들이 다시 알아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왜 현직 구성원, 전직 장관들이 전부 나서서 이 사람을 장관으로 해달라는 거잖아요. 저는 참 쉽게 이해가 잘 안 가는 그 분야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 건지. 여하간 여야 공방도 전달해야 되는 거고 의혹도 중계해야 되는 거지만 그것만으로 부족한 거죠. 사실 언론의 역할이 여기서 굉장히 부족했다고 보는 것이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 왜 외교부 전문가들이 나섰는지 전달해 줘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걸 안 했다는 게 아쉬운 점이다. 언론의 직무유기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예, 지난 10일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굉장히 특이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잠시 후에 외교부의 노조 연결해서 왜 그런 성명을 냈는지 미니로 인터뷰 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검찰 수뇌부가 줄줄이 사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퇴임사에는 반성이 없다라고 한겨레 신문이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번 인사로 사표를 쓰진 않았지만 정윤회 문건 유출 사건을 잘못 처리했다는 이유로 문책성 좌천당한 유상범 창원지검장도 있는데 유상범 창원지검장의 발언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사 다음 날 지난 9일 이임식에서 결코 부끄러움 없이 사건을 처리하고자 노력했기에 의연함과 당당함을 잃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그랬군요. <laughs> 저는 이제 지난 한 주 동안 한 주 이상이죠. 2주간 강경화 후보에 대한 논란이 거의 언론에 큰 토픽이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크게 부각되지 않았었는데 검찰의 고검장급이 이렇게 한 번에 4명입니까? 네.
네, 4명요.
한 번에 날아가는 거는 최초의 일이에요. 네. 대단히 고강도의 인적 청산이 검찰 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히려 제가 보기엔 강경화 후보 논란보다 훨씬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언론에서 크게 취급되지 않고 있네요. 고검장급 4명이 한 번에 날아갔습니다. 처음 있는 일입니다. 역시. 검찰에서 근데 보통 이 정도 되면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과거에는. 자기들끼리 회의도 있고 막 검찰의 반발도 있고 없는 거예요.
네, 상대적으로 조용한 편입니다.
<laughs> 없는 거예요. 대단히 고강도의 인적 청산이 검찰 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조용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그 특이한 현상입니다. 이것도.
자, 관련 뉴스가 또 있나요?
네, 돈봉투 만찬 관련해서 김영란법으로 수사 의뢰된 윤석열 전 서울중앙지검장이 지난 주말에 몰래 조사받고 갔다고 또 보도됐습니다. 그러니까 포토라인에 세우지 않고요. 조용히 조사받고 갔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조용히 <laughs> 모든 게 검찰 내부의 인적청산과 관련된 계획이 굉장히 조용히 처리되고 있다. 특이한 현상입니다. 주목할 만한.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제 다음 뉴스를 하기 전에 지부장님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그렇군요. 외교부 노조 미니로 하기로 했죠.
예.
네. 본인이 진행을 하고 그래요.
<laughs> 제작진들이 <laughs> 죄송합니다.
제작진들이 예, 메시지를 넣었군요.
예, 시그널을 보내셔서요.
네, 빨리 하라고.
네.
김어준 정신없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미니 인터뷰. 좀 전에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 청문 보고서 채택을 야당이 거부하고 있죠. 그런데 외교부 노조에서 강 후보자 임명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국가공무원 노동조합 외교부 지부의 한상구 지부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한상구입니다.
네, 우선 이 국가공무원 노조 소개부터 해주십시오.
네, 말씀하신 그 국가공무원노동조합은 고용노동부, 경찰청 26개 중앙부처 소속 지부 2만 5천 조합원으로 구성된 법내 유일의 노동단체입니다. 외교부 공무원 노조도 그중에 한 지부로서 2006년 설립신고되었고요.
네.
조합원은
지부장님 카톡 좀 꺼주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조합원은 외부 영사직과 일반직 전 직렬에 걸쳐서 한 240여 명 정도.
예.
참고로 이제 최상위 단체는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이며 조합원 수는 한 15만 정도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굉장히 큰 노조인데, 그런데 이 외교부의 공무원 노조가 장관 후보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지지 선언을 하고 성명을 낸 건 제가 알기로는 최초인데 최초 맞죠?
예, 그렇습니다.
최초. 왜 이렇게 직접 성명까지 낸 겁니까?
네, 일반적으로 반대 성명을 내는 경우는 많이 있지만 지지 성명은 극히 드문 일이고 외교부 논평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예.
우리 외교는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과 조직 문화 혁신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새로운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인재를 정쟁의 희생양으로 잃고 싶지 않다는 것이 외교부 구성원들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군요. 예. 인재라고 보신 건데. 그리고 새로운 패러다임, 뭐 조직문화 혁신을 말씀하셨는데 외교부 조직문화 혁신이란 건 어떤 걸 말하는 겁니까?
네, 이거 좀 어떻게 내부 치부를 좀 드러내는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만, 그동안 이제 고시, 특정 대학, 남성 중심, 간부 중심으로 운영되었던 조직 운영이 최근 몇 년 동안 그래도 나아지고는 있지만 지속적인 개선이 요구되어 왔습니다.
예. 예, 예.
이러한 조직 운영은 권위적이고 소통에 취약하며 결과도 빈약한 면을 드러냈습니다. 상명 하달식의 의사 전달 구조 속에서 밤늦도록 쉴 일도 없이 일에 파묻혀 지내지만 주요 현안에 이렇다 할 결과를 내놓지 못했습니다. 같이 일했던 동료들에 의하면 강 후보자는 탈권위적이고 소통과 대면 보고를 중시하며 부하 직원들의 말을 귀 기울일 줄 아는 외교부 개혁의 적임자로 구성원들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외교부에서는 강 후보자와 함께 일했던 동료들로부터 그런 평가도 받았고, 들었고, 그래서 외교부 구성원들은 이 인물이라면 지금까지 외교부 순혈주의를 개혁하는데 적임자라고 내부 구성원들이 판단을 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인재가 이제 정쟁을 통해서 낙마한다든가 그런 일이 있었으면 안 되겠다 싶은 절박감 같은 게 구성원들 사이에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야당에서는 업무 능력에 대해서도 이제 의문을 제기하거든요. 외교부 장관으로 업무를 제대로 할 수 있겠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예. 하여튼 의문 제기에 앞서서 인사청문회를 지켜본 국민의 한 사람으로 좀 몇 가지 보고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장장 한 13시간이 넘는 시간을 후보자의 답변을 듣기 위한 장이라기보다는 사실상 그 취조에 가깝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능력 검증이라며 정책 질문하는 경우에도 소위 낚는 질문을 퀴즈처럼 던지면서 후보자가 답변을 머뭇거리거나 신중함을 보이면 능력 없음, 소신도 비전도 없음으로 낙인을 찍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야당이 후보자의 청문회 결과 보고서 채택 거부를 여타 <clears throat> 공직 후보자 인준권과 연계시키는 것은 정말 인사청문회의 본질을 훼손하고 정쟁의 수단화시키는 것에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강 후보자는 외교부에서도 유엔에서도 늘 중용되고 사랑받아온 인사입니다. 유엔도 그 어느 무대보다 국가 간 이해가 첨예하게 충돌하고 관료주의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도 강경화는 코피 아난, 반기문, 최근 구테레스 등 3대에 걸친 사무총장에게 중용된 바 있습니다.
특히 구테레시 현 사무총장은 강 후보자에게 인수위원장을 맡아줄 것을 요청하였고 이후 사무차장 특보라는 자리를 새로 만들어 자신을 곁에 두고자 했습니다.
그랬군요.
예, 그리고 그녀가 아프리카 시리아의 그 인권유린 현장을 누리면서 문제를 해결해온 모습은 세계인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이제 그녀가 은발을 날리며 대한민국의 외교 수장으로 국제 무대에서 활약할 날을 상상해보는 것만으로도 대한민국 위상이 올라간 듯해 뿌듯함을 느낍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떤 이미지를 외교부 직원들은 가지고 있는지. 근데 마지막으로 그러면 외교부 직원들을 대변해서 이 강경화 후보에 대한 어떤 외교부 직원들의 기대를 방송에서 전해주시면요. 짧게 전해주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예. 간단히 좀 대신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요. 강경화 후보는 문재인 정부가 지향하는 시대적 요구와 외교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적임자입니다. 국민 직접 소통하고 세계를 무대로 당당하게 우리 입장을 설득할 수 있는 따뜻함과 능력을 겸비한 외교부가 더 이상 폐쇄적인 조직이 아니라 열린 조직, 집단 무기력에 빠진 조직이 아니라 당당하고 활기찬 조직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 특보를 마다하고 마지막 공직의 소명을 다하기 위해 돌아온 강경화 후보자에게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울림이 있었기에 저뿐만 아니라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로부터 전직 외교 장관들 그리고 30여 여성 단체 등 다수의 사회 단체도 지지를 표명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조를 포함해 외교부 2,200명의 직원들이 강경화 후보가 그 역할을 대대로 제대로 수행할 적임자로 그를 외교부 수장으로 원하고 있다는 말을 국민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상구 외교부 지부 지부장이었습니다. 국가공무원 노동조합에. 굉장히 인상적인 인터뷰네요.
네.
네. 그렇군요. 외교부 내에서는 이미지가 좋군요. 예.
네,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인준을 둘러싸고 여야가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의 오늘 국회 시정연설과 높은 국정 지지를 바탕으로 강경화 구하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야당은 강 후보자 임명 강행 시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의 국회 인준 투표는 물론이고 추가 경정 예산안과 정부조직법 개정안 처리에도 협조하지 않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일주일 정도 다녀오면 이 문제는 일단락됐을 줄 알았더니 아직도 그 자리에 있네요. 예. 근데 이제 강경화 후보는 언론이 지금까지 전달했던 내용, 후보에 대한 그 이상으로 이 전문가 영역에서는 높이 평가받고 있는 인물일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전 처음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여당이 장관 후보를 지명했는데 시민단체가 반대하는 건 제가 수없이 봤습니다. 그런데 야당이 반대하는데 시민단체가 지지하는 후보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10명이 직접 나와서 아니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되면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 언론들이 다시 알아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왜 현직 구성원, 전직 장관들이 전부 나서서 이 사람을 장관으로 해달라는 거잖아요. 저는 참 쉽게 이해가 잘 안 가는 그 분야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 건지. 여하간 여야 공방도 전달해야 되는 거고 의혹도 중계해야 되는 거지만 그것만으로 부족한 거죠. 사실 언론의 역할이 여기서 굉장히 부족했다고 보는 것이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 왜 외교부 전문가들이 나섰는지 전달해 줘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걸 안 했다는 게 아쉬운 점이다. 언론의 직무유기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예, 지난 10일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굉장히 특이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잠시 후에 외교부의 노조 연결해서 왜 그런 성명을 냈는지 민이에요. 거의 기억이 안 나는데 강경화 후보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위안부 관련 단체나 여성단체, 뭐 국제구호단체 여기까지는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국제구호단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엔하고의 관련도 있고 위안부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찾아가기도 했고 그런데 이제 외교부 노조가 정부 부처의 공무원 노조가 특정 후보를 저 사람이 우리 수장으로 적임자다. 혹시 낙마하면 안 되겠다. 걱정돼서 나서는 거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예, 정말 이례적입니다.
네. 이례적인 라는 단어를 넘어서서 처음 있는 일이에요.
예, 그렇죠. 처음 봅니다.
네.
외교부 조직에 활력 넣어줄 순혈주의 타파해야 한다면서 지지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부처의 내부 구성원들이 장관 후보자를 저 사람이 우리 장관이었으면 좋겠다고 지지선언을 하는 경우는 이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김영삼 정부부터 박근혜 정부까지 그러니까 93년인가요? 김영삼 정부가
예, 이명박 정부까지입니다.
또 인터뷰로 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검찰 수뇌부가 줄줄이 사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퇴임사에는 반성이 없다라고 한겨레 신문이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번 인사로 사표를 쓰진 않았지만 정윤회 문건 유출 사건을 잘못 처리했다는 이유로 문책성 좌천당한 유상범 창원지검장도 있는데 유상범 창원지검장의 발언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사 다음 날 지난 9일 이임식에서 결코 부끄러움 없이 사건을 처리하고자 노력했기에 의연함과 당당함을 잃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그랬군요. <laughs> 저는 이제 지난 한 주 동안 한 주 이상이죠. 2주간 강경화 후보에 대한 논란이 거의 언론에 큰 토픽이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크게 부각되지 않았었는데 검찰의 고검장급이 이렇게 한 번에 4명입니까? 네.
네, 4명요.
한 번에 날아가는 거는 최초의 일이에요. 네. 대단히 고강도의 인적 청산이 아, 그렇죠.
이번에 지지선언한 장관들입니다.
지금은 장관이 현직이니까.
예, 윤병세 장관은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유엔에서 강경화 후보 상관이었던 반기문 전 사무총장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현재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전직 외교부 장관 전원이에요. 전원.
그렇죠.
예.
10명요. 진보 보수 상관없이 모두가 지지 성명 냈습니다.
김영삼 정부 시절부터 외교부 장관을 했던 사람 전원이 강경화 후보가 차기 외교부 장관, 뭐 예를 들어서 송민순 외교부 장관 같은 경우에 문재인 후보 시절에 각을 아주 제대로 세웠잖아요.
예, 대선 굉장히 크게 각을 세워서 심지어 고발도 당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직 장관 전원이 특정 후보의 지지 성명을 냈단 말이죠.
캠프로부터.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엔 헌정사에서 전무했고 앞으로도 후무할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자질이 부족하다. 외교부 장관으로서. 그랬더니 해당 분야 전문가 집단에서 최고 자리에 올랐던 외교부 장관이.